이번 팔콘앤윈터솔져 에피소드 삼 화에선 광고를 통해 지알씨가 블립에서부터 돌아온 사람들을 지원하기 위해 설립된 정부기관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지알씨의 보급 창고 중 하나가 리투아니아의 수도인 빌니우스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과 이전 에피소드에서 플래그 스매셔를 숨겨주었던 남성의 사무실은 독일 뮌헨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이러한 남성을 지알씨 독일 지부의 요원들이 급습한 것으로 추정되는 장면이 등장한 것을 보면 지알씨는 미 정부만의 기관이 아닌 국제연합기구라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지알씨가 블립에서부터 돌아온 사람들을 구호한다 라는 명목하에 보급물자의 공급이나 구호활동을 하는 데 있어 상당히 불합리한 태도를 유지해왔다는 것을 암시하는 장면이 여럿 등장했다는 점인데, 이는 독일에서 플래그 스매셔를 도와주었던 남성이 너희 미국인들은 짐승만도 못하다 라고 하는 것이나 리투아니아에 위치한 지알씨의 보급 창고를 급습한 플래그 스매셔가 너희들은 육 개월치 보급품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냥 앉아만 있었다. 우리는 생존을 위해 싸우는 것이다 라고 언급하는 장면을 통해 미 정부가 지알씨는 국제연합기구임에도 불구하고 자국민을 위주로 한 구호활동만을 해왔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었죠.
Knows Karli Morgenthau and the Flag Smashers.
Du hast den Namen gehört. Wo sind sie?
Ich habe keine Ahnung, wovon du sprichst. Die Amerikaner sind Unmenschen geworden.
그리고 이번 에피소드에서 제모는 마키아벨리에 대한 책 속에 베를린 교도소의 카드키를 보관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간 교도소를 탈출하지 않았던 것을 보면 그가 공동체와 공공의 이익을 위하는 경우에만 권모술수의 정치가 통할 수 있다라는 마키아벨리의 정치 철학, 마키아벨리즘을 상당 부분 옹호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도 있었는데요. 그가 과거 하이드라에서 슈퍼솔저 혈청을 복원하기 위해 고용한 자들을 여럿 죽였다라며 슈퍼솔저 혈청을 내버려두면 누군가는 그것을 이용해 군대를 만들 것이다 라고 언급했던 것이나 어벤져스를 이러한 슈퍼솔저 부대와 동급으로 취급하는 것을 보면 제모는 슈퍼솔저와 어벤져스 모두를 공동체와 공공의 이익을 위협하는 존재로 규정했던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떠한 권모술수를 쓰는 데 있어서도 아무런 거리낌이 없었던 것이 아니었나 싶네요. 게다가 나는 이미 슈퍼솔저 프로그램을 마무리 지었었기 때문에 그 일이 완벽하게 마무리되지 않는 것을 더욱 볼 수 없다라고 언급한 것을 보면
I ended the Winter Soldier program once before. I have no intention to leave my work unfinished.
현재 제모는 슈퍼솔저는 공공의 이익을 위협하는 존재라고 규정했던 자신만의 철학에 대한 책임을 지는 책임윤리에 의거한 결심을 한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덕분인지 제모는 슈퍼솔저 혈청을 제공한 자를 찾는 과정에서 여러 차례 도망칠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절대 도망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그가 이처럼 책임윤리에 의거한 결정을 내린 것이라면 적어도 남은 슈퍼솔저를 모두 제거하기 전까진 샘과 버키를 절대 배신하지 않을 것으로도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또 이번 에피소드에선 그간 계략에만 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던 제모가 과거 에코스콜피언이란 특수부대를 이끌었다는 것을 증명하기라도 하듯
Zemo ran Echo Scorpion, a Sokovian covert kill squad.
교도관을 가볍게 제압하는 것을 확인할 수도 있었으며, 원작 코믹스에선 본래 제모 남작이라고 불리는 그가 엠씨유에서도 남작의 지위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도 있었죠.
I'm a baron, Sam. My family was royalty until your friends destroyed my country.
물론 드디어 제모 남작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는 보라색 마스크를 쓰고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버키는 이러한 제모가 과거 유엔을 테러하는 과정에서 트차카를 살해한 죄까지 모두 자신에게 뒤집어 씌운 것을 알고도 슈퍼솔저의 양산을 막기 위해 제모와 협력하는 것을 택하기도 했는데,
Apologies.
이후 버키가 제모와 함께 움직이는 것을 알게 된 와칸다 측이 키모요 비즈를 이용해 그에게 접근한 것을 보면 버키는 그간 와칸다와 어느 정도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는 것을 유추해볼 수 있었고, 때문에 다음 에피소드에선 버키가 와칸다 측의 시선을 의식해 제모를 거짓으로 위협하는 장면이 등장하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와 관련해 지난 에피소드에선 그가 인피니티 워 이후 다시 한번 화이트 울프라고 불리는 장면이 등장했다는 점이나,
It's actually White Wolf.
원작 코믹스 속 화이트 울프는 와칸다 비밀경찰의 리더였다는 점을 고려해본다면 향후 버키는 블랙팬서 이 편과 같은 작품을 통해 와칸다와 계속해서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게 될 가능성도 충분히 예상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The White Wolf has rested long enough.
또 이번 에피소드에선 원작 코믹스의 마드리푸어가 등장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인도네시아 군도에 있는 섬이라거나 한때 해적들의 안식처였다는 점, 마드리푸어는 부유한 하이타운과 가난하고 범죄가 많은 로우타운으로 나뉘어져 있다는 점, 그리고 이곳의 원칙은 그 어떠한 범죄자도 다른 나라에 송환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원작 코믹스의 설정을 상당 부분 그대로 가져온 모습이었죠. 다만 원작 코믹스에선 매그니토가 마드리푸어의 엑스맨션을 설립해 뮤턴트의 본거지가 되기도 했었는데, 엠씨유에선 파워브로커가 이곳을 지배하고 있다는 설정으로 등장했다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A power broker, really?
Every kingdom needs its king. Let's just pray we stay under his radar.
아무튼 이러한 마드리푸어에서는 십일화 당시 스티브와 샘에게 방패와 수트를 제공했다는 죄목으로 미 정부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어버린 샤론 카터가 미 정부의 추적에서 벗어나기 위해 마드리푸어의 하이타운에 정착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샘과 버키 그리고 제모는 샤론의 도움으로 슈퍼솔저총의 복제품을 제작한 윌프레드 나겔 박사를 만나게 되죠.
이 과정에서 나겔 박사는 과거 자신이 하이드라의 윈터솔저 프로그램을 맡았었지만 하이드라가 몰락한 이후 씨아이에이에서 나를 스카우트했고 그들은 미국인을 대상으로 테스트한 혈액 샘플을 가지고 있었다 라고 언급하는 것을 확인할 수도 있었는데, 이는 앞서 아이자야 브래들리가 언급했던 바로 그 실험을 의미하는 것으로 미 정부가 그간 슈퍼솔저 혈청을 복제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희생을 강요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임과 동시에 그가 만든 슈퍼솔저 혈청의 복제품이 하이드라의 기술력을 이용한 것이었다는 점을 컨펌할 수 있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나겔 박사는 이러한 혈액 샘플을 기반으로 슈퍼솔저 혈청을 복제하는데 거의 성공했었지만 타노스의 스냅으로 인해 blip이 되어버렸고 오 년 뒤 blip에서 돌아온 그는 씨아이에이에서 지원하던 프로그램이 없어져 버린 것을 알게 되어 현재와 같이 파워브로커의 밑에서 슈퍼솔저 혈청을 제작하게 되었다는 것을 밝히게 되는데, 여기서 그가 총 스무 개의 혈청을 만들었지만 이를 플래그 스매셔가 훔쳐갔다고 언급했다는 점과 플래그 스매셔는 총 여덟 명의 간부급 멤버가 슈퍼솔저의 힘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다는 점,
Years are the eight super soldiers running loose.
그리고 이러한 슈퍼솔저 혈청의 복제품 중에는 파란색은 물론이고 붉은색의 것도 확인할 수 있었다는 점을 모두 미루어 본다면 남은 열두 개의 혈청 중 일부는 블랙 위도우에 등장한 바로 이것들이 될 것으로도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참고로 이러한 나겔 박사는 원작 코믹스에서도 어스킨 박사가 사망한 이후 미군에서 슈퍼솔저 혈청을 재현하는 임무를 맡았었는데, 그가 실험 대상으로 삼았던 삼백 명의 아프리카계 미군 중에는 아이자야 브래들리가 포함되어 있었다는 점을 보면 나겔 박사의 설정은 원작 코믹스의 것을 상당 부분 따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으며, 칼리가 지알씨의 보급 창고에 아직 사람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폭파하는 장면에서 이것만이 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이다 라고 언급한 것은
This is the only language these people understand.
원작 코믹스의 플래그 스매셔가 폭력만이 전 세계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이다 라고 언급한 대사를 오마주한 것이라는 점을 알 수 있었죠. 그리고 얼마 전 팔콘 앤 윈터솔저의 제작자인 말콤 스펠먼은 에피소드 오 화에 모두의 감성을 자극할 만한 카메오가 등장할 것이다 라고 언급했던 것이나, 이번 에피소드에도 와칸다의 여전사 중 한 명인 아요가 등장한 것을 보면 이러한 카메오의 정체는 블랙팬서가 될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점쳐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